그러니까 몰빵, <laughs> 몰빵이죠? 네.
본인의 지금 이론이 앞뒤가 좀 안 맞는 것 같은데요.
집들이는 언제 하실 거예요?
아니 그 본인이 해외로 도망갔기 때문에 그거는 지금 본인이 넘어오지 않는 이상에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HoHo World의 호호라고 하고요.
아, 저는 요번에 요거 호호 팟캐스트에 같이 참여하게 된, 제가 뭐 특별한 원래 닉네임은 없는데 그냥 제가 옛날에 뭐 글 쓸 때 쓰던 닉네임이 뭐 프로디지라고 해서 그걸로 많이 썼기 때문에 프로디지라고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는 어, 저 같은 경우는 오랫동안 지금 유튜브를 쉬었다가 다시 어, 다시금 유튜브를 팟캐스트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고요. 프로디지님이랑은 저희가 얼마 정도 됐죠? 서로 알게 된 지?
어, 세월로 거의 한 십오 년 가까이 되지 않았나요?
그, 그쵸.
십 년 넘었죠. 당연히.
군대 제대하고 이제 대학교 때.
거의, 거의 한 십오 년 가까이. 예.
맞습니다. 오래 알고 지낸 분이시고, 저희가 사실 금융 쪽 계열에서 조금 어떤 각자의 어떤 길을 걸었었잖아요. 또, 예, 관련이 있었고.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또 이제 일반적인, 그러니까 굉장히 전문성 있는 어떤 그런 막 시황을 읊어준다거나 아니면은 어떤 방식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조언이나 어떤 그런 학습이나 강의 그런 거를 하기보다는 조금 더 편하고 네, 좀 일상의 일상생활 속에 녹아 있고 좀 잘 와닿는 방식으로 투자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자 이렇게 모셨습니다.
음, 네.
네,
일단은 처음에 제안을 받았을 때도 뭐 시황이나 뭐 이런 거 한다고 했으면 그거 누가 호호 보냐, 그거 슈카, 슈카 보면 되는 건데 그거를 누가 한다고 그랬는데, 그냥 가볍게 그냥 어, 어떻게 서로 이렇게 뭐 투자 같은 걸 하는지, 아니면 어떤 거는 뭐 무슨 생각을 갖고 있는지 이런 거를 그냥 편하게 그냥 이렇게 운전하시면서 그냥 듣기에 좋은 약간 그런 컨텐츠를 만들고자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네, 네, 네. 음. 아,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그런 의의로 저희가 팟캐스트 시작하고요. 그, 첫 시간이니까 또 각자 소개 짧게 한번 해볼까요, 저희?
어, 일단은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호호님하고는 하나 이제 한 십오 년 정도 이제 됐고, 저는 지금 올해로 한 십일 년 차 정도 됐죠.
네, 네,
이제 금융권 재직은 하고 있고, 어쨌든 이게 투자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곳이니까 뭐 투자로 따지면 거의 재직 기간하고 동일하게 하고 있고, 저는 일단 문과 출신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의 수준에서는 크게 벗어나지는 않아요.
음. 음.
저만의 그냥 나름의 기준이나 이런 걸 갖고서 그냥 하고 있는 중이고, 또 없고 뭐 그냥 그런 식으로 그냥 가고 있습니다.
에이.
네.
<laughs> 에이, 또, 아니, 제가 이렇게 또 겸손하게 우리 프로디지님께서 소개해 주셨지만, 제가 알고 있는 실제 지인들 중에서 굉장히 이제 인사이트가 넘치시고, 아마 어떤 그, 어떤 지적 레벨이라고 할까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어, 높으신, 네, 레, 클래스가 있는 분으로서 제가 조, 조언 같은 거 많이 구하는 분이셔서, 또 제가 저희가 팟캐스트 한번 얘기하는 거 서로 얘기하는 거 좋아하고, 네, 그래서 팟캐스트로 모셨습니다. 소개 다 하셨나요?
감사합니다. 네.
끝인가요? 또 뭐 추가로 주실 정보.
어, 네, 뭐 저는 뭐 일단은 현재 한국에 있고, 우리 호호님은 현재 해외에 계시잖아요.
그쵸.
네. 일단은 뭐 저는 딱히 뭐 밖을 돌아다니는 스타일은 아니고, 어, 뭐 자기소개를 좀 더 하면은 뭐 어떤 투자를 하고 있나 뭐 이런 얘기를 해야 되나요 혹시?
음. 어, 그런 거 좋죠. 왜냐면 또 저희가 포트폴리오 구성을 어떻게 변화시켜 왔으며 약간 뭐 그런 것들 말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뭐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요새 뭐 대부분들이 다 하고 계시는 뭐 미국 주식 기본적으로는 하고 있고, 그리고 사실은 뭐 코인도 계속 갖고 있어요.
음. 음.
일단은 그렇게 하고 있고, 어, 사실 한국 주식도 원래는 잘 안 하다가 어, 최근, 최근은 아니고 한 일, 이 년 전부터 해서, 예, 사실 그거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정리 중이긴 합니다.
음. 네. 네. 음. 어, 그렇군요. 왜요?
아, 그냥 이쯤에서 정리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그냥 한국 주식은 이제 빠지려고 하는 중이고,
네. 음.
예, 그냥 일, 이 년 동안 그냥 나름 재미있었다 이렇게 하고 일단 현재는 뭐 그렇게 하고 있고, 뭐 사실 뭐 채권을 산 적도 있었고,
네. 네. 아, 그래요.
네, 그리고 뭐 사실 그 실물 자산이죠.
네.
귀금속을 사서 뭐 실물 직접 사서 투자를 해서 팔아보기도 하고.
어. 네.
그러니까 뭐 그냥 일반인들이 그냥 하는 거는 그냥 엔간하면은 다 해보긴 했다. 뭐 이렇게 성과를 떠나서 해보긴 했다.
음.
예. 그래서 이게 얄팍하게 그냥 깊숙이 알지는 못하는데 아 그걸 하려면 이거는 이렇게 해야 되고 저렇게 해야 되고 뭐 이런 거는 그냥 대충은 그냥 알고 있는 뭐 그냥 그런 사람입니다.
네.
예.
아, 감사합니다. 예. 많은, 방- 많은 저기 투자를 해보셨네요. 방식으로 따지면은. 지금 미국 주식, 코인, 한국 주식, 채권, 채권도 해보셨고, 이게 실물 자산이라고 하면 그 실제로 뭐 금괴를 <laughs> 사신 건가요? 아니면은 뭐 금 이티에프나 이런 게 아니라?
어 그런 거 샀었죠.
아, 정말요?
예. 예, 그런 걸 사서 갖고 있다가 뭐 팔았었었고 어쨌든 현재는 갖고 있지는 않은데 일단은 그거를 직접 해봐서 뭐 그게 그 시장이 뭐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구나 뭐 그냥 그 정도를 그냥 개괄적으로만 그냥 아는.
네. 어, 음. 지금 금괴 보유 중이신가요?
어. 아니요, 지금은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은 그거는.
아, 이런.
예.
제가 언제 집들이로 놀러 가가지고 좀 집 좀 제가 한번 싹 한번 한번 훑을까 했는데 <laughs> 지금 보유는 안 하고 계시고.
<laughs> 아니요. 그냥 그런 경험이 있다 뿐이지.
네.
그러니까 어쨌든 어떤 거를 해왔느냐 이제 그런 걸 물었을 때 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봤어요라고 얘기할 만한 이제 뭐 그런 시간을 가, 지내왔다.
네. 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근데 이게 아무래도 여러 가지 뭐 투자를 해보신 경험보다도 제가 프로디지님이랑 대화하면서 느끼는 거는 어, 되게 다방면으로 많이 보시고요. 뭐 어떤 그런 정치 쪽으로도 그렇고 경제 쪽으로도 그렇고 어떤 근데 법 쪽으로도 그렇고요. 되게 어떤 시스템이잖아요. 기본적인 국가 기반의 어떤 시스템 하에 그런 뉴스 같은 것도 잘 보시는 것 같고, 네, 항상 인사이트 있게 말씀해 주셔서 모시게 됐고, 집들이는 언제 하실 거예요?
아니 그 본인이 해외로 도망갔기 때문에 그거는 지금 본인이 넘어오지 않는 이상에는 진행을 할 수 없어요.
네? 예.
저희 집을 들고 해외로 갈 수는 없잖아요.
아니 제가 연말에도 가고 그랬는데 집들이를 언제 하시지?
아니 그거는 본인이 온다고 하면은 열려 있습니다. 예.
좀 다,
아, 저는 무조건 가죠. 언제든지 가 준비가 돼 있죠.
아닙니다. 본인이 그때 출국할 때 내가 너 언제든지 와라 했는데 그때
네. 네.
오히려 본인이 약간 미루고 미루면서 안 왔던 걸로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에? 네.
아, 어쨌든 그건 중요한 얘기는 아니고, 네, 뭐 언제 뭐 온다고 하면 가능합니다.
아, 중요한 얘기는 그쵸. 네. 어, 근데 집들이라고 하니까 또 혹시 부동산 투자? 이런 것도 해보셨을까요?
아, 부동산이요?
네.
부동산은 뭐 투자는 아니고 그냥, 그냥 자가 한 채 있는 거죠, 그냥.
음. 아, 그러니까 그게 이제 자가가 있다. 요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네.
아니, 이거는 부동산 투자를 했다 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갭 투자를 한다거나 무슨 뭐 월세 받기를 했다거나 뭐 이런 등등 뭔가 그런 거 뭐 경매를 해봤다거나 이거지.
네. 음.
그냥 내가 살 집을 그냥 하나 사서 갖고 있다는 부동산 투자라고 보면 아, 그거는 너무 좀 비약이죠.
음. 음. 아, 그렇군요. 근데 왜냐면은 이제 부동산 그 자가도 어디에 마련하냐에 따라서 어떤 투자가 될 수도 있고, 그 분양이라든지 이런 것도 이제 있으니까 여쭤봤는데, 맞습니다. 이게 뭐, 그쵸? 대부분 근데 지금 몇 퍼센트 비중이 요쪽 저희 금융자산에 들어가 있으신 거예요, 그러면?
퍼센테이지요?
네. 너무 개인적인 질문일 수도 있는데.
어, 아니 뭐, 뭐 어렵게 뭐 얘기할 건 없고 그냥
네.
그냥 엔간하면 그냥 그래도 투자 자산에 최대한 돈을 넣으려고는 하고 있죠.
아, 엔간한 만큼 정도. 알겠습니다. 이게 몇 퍼센트인지 잘 모르겠는데. 어, 아무튼 근데 이런 거는 제 생각에는 저 같은 경우는 저는 구십, 지금 제 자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전부 다 지금 금융자산에 다 들어가 있고, 갑자기 아니요, 돈 많이 번 게 아니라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저희가 금융 공부하다 보면은 그런 뭐 씨에프, 에이에프피나 씨에프피 이런 거 하다 보면 자산 관리 배우다 보면 그 젊으면 젊을수록 좀 risky하게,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또 안전자산에 좀 배분을 많이 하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아, 돈 많이 버셨네.
그러다 보니까 왜냐면 노동력이 있으니까 계속해서 현금 흐름이 발생을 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팔, 구 년생인데 앞으로 제가 노동시장에서 계속해서 현금 흐름이 들어올 걸 생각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위험자산의 대부분 어 그러니까 몰빵 <laughs> 몰빵이죠?
음.
네.
음.
네, 그렇게 된 상태고요.
저희가 소개를 제, 제 소개를 계속 이어서 해볼게요. 그러면.
네네네. 자연스럽게 한번 해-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유튜브 HoHo World를 한 오 년 정도 했을까요? 오 년 좀 안 되는 기간 동안 운영을 했었고, 그리고 지금은 일본에서 살고 있고요. 일본에서 아이티 소프트웨어 개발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유튜브를 이제 갑자기 쉬게 된 것도 아무래도 이제 본업 때문에 쉬게 된 건 있는데, 아무래도 투자 쪽으로 원래 이제 첫 사회생활을 시작하고 그쪽으로 발담그 깊게 좀 발을 담그다 보니까 주식 투자 같은 경우는 저도 좀 경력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대학교 때 그 교양 수업 기억나시나요?
음.
저희가 같은 대학교인데 이거 말해도 되나요?
아, 그냥 뭐 그냥 그 정도만 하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아, 대학교 때 그 증권 투자의 이해라고 있었어요.
<laughs>
교양 수업. 네. 그 원래 전혀 관련 없는 과인데 그걸로 이제 주식 투자 시작해가지고 증권사에 입사를 하고 그 뭐 그 일 년 이후에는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자가 됐지만 계속 투자는 해왔죠. 뭐 국장 위주로 하다가 미국 주식은 어 이천십팔 년 뭐 요 정도부터 했던 것 같고 코인 투자도 했었고요.
음흠.
아무래도 좀 선물 옵션은 이론적으로만 알고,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뭐 여러 가지 투자 기회들이 있었지만 그런 파생 상품 같은 경우는 또 이제 금융 윤리적으로 봤을 때 어떤 그 파생 상품은 hedging 목적으로 접근하는 게 좀 더, 아, 그쵸. 아무래도 투기적으로 접근하는 것보다는 안전하고 그런 게 있어서 주변 친구들 많이 말리고 있습니다. 자꾸 막 선물 옵션 이런 거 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네.
아, 근데 이게 선물 옵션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요새는 특히 이제 코인 선물은 정말 쉽게 열려 있어서
네. 네. 음.
굉장히 쉽게 뭐 특별한 교육 없이도 요새 많이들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럼 주변에서 말린다고 해서 그 선물 옵션을 통해서 오는 그 대박의 그 꿈을 막지 않을 거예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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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왜냐면 그 친구들이 막 심하면은 백 배 레버리지 이런 것도 한단 말이죠.
음. 그렇죠. 백 배 레버리지를 하는 거는 뭐 패가 망신을 하는 그런 경우긴 한데, 근데 뭐 다 결국 본인 선택 아니겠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이게 그죠. 본인 선택인데 가- 자기가 잃어보면 결국에는 아, 이거 아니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는데, 그 전에도 저 같은 경우에 여러 가지 잘된 투자 사례들이나 다른 제 주변의 주식 투자로 이제 건전하게 해서 성공하신 분들 얘기해주면서, 아니 그냥 해도 막 텐버 텐배거 십 배짜리 여덟 배짜리 이렇게 먹는다 하면은 오히려 네. 다른 좋은 얘기로도 이제 이제 대화가 흘러가죠. 어떤 투자 아이디어라던가 이런 식으로.
아, 근데 말씀 중에 죄송한데 이제 뭐 텐버거 말씀하시는데
네. 어, 네네네.
어 본인이 사실 그 엔비디아로 텐버거를 노릴 것처럼 말씀을 강하게 하셨던 시절이 있었어요.
음, 네. 아, 있죠.
어.
그쵸, 그쵸, 그쵸.
그리고 본인은 장기 투자를 말씀하시고 엔비디아 거의 텐버거로 외치셨는데 제가 알기로 엔비디아가 텐버거가 갈 때 텐버거 아니 텐버거 갈 때 엔비디아를 안 갖고 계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아, 맞습니다. 네.
어, 본인의 지금 이론이 앞뒤가 좀 안 맞는 것 같은데요.
텐배거까지는 아닌데요. 근데 왜, 아, 지금 제가, 어, 여덟 배 정도? 그러니까 뭐 에잇배거 정도 되겠죠? 에잇배거는 지금, 어, 들고 있고요. 한 종목을. 그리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제가 안 팔았으면 지금 이십 배 넘었죠. 네.
그러니까요.
네.
그때 엔, 엔비디아 저한테 설명해 주실 때 이거는 완전 미래 혁신하면서 굉장히 장황하게 설명하셨는데 그런 거 치고 쉽게 포기하시던데요?
음. 네.
아, 너무 쉽게 포기하셔가지고 그래서 요새 그 젠슨 황 씨 그 한국 왔을 때 우리 호원님 얼굴이 이렇게 아련하게 지나갔던.
네. 네.
예.
아, 제가 태- 제가 엔비디아 던지고 나서 그 챗지피티 나오고 나서 쫙 올라갔잖아요.
그렇죠. 음.
그때 뉴스에 그 엔비디아라는 단어만 보여도 그 스크롤바 빠르게 내리고 일부러 생각하기 싫어가지고 되게 아픈 종목이죠, 저한테는. 네.
음.
근데 변 근데 네.
어쨌든 뭐 결론적으로는 투자를 좀 잘 하시는 분입니다. 호호님도. 예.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잘하려고 조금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이고요. 네, 그래서 어 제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프로디지님도 공유해 주실 만한 그런 인사이트나 어떤 접근 방식들, 그러니까 저희가 막 누구를 가르치고 이런 건 아닌데 그래도 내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거 맞는지 아닌지 이렇게 좀 의견도 나누고 비교도 해볼 수 있고요.
음.
어, 네, 그런 대화로 저희가 팟캐스트 만들어 나가면 좋겠네요.